LG전자 2024 울트라 PC 15 코어 i3 인텔 13세대는 가성비와 성능을 동시에 갖춘 매력적인 선택입니다. 이 노트북은 인텔 i3 최신형 CPU와 8GB 램, 256GB SSD를 탑재하여 부팅 속도가 빠르고 여러 작업을 동시에 수행하는 데에도 무리가 없습니다.
Artlist.io.
사진 및 간단한 영상 편집도 원활하게 지원하며 팬 소음이 거의 없어 조용한 환경에서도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무게가 약 1.6kg로 15인치 노트북 중에서도 가벼운 편이라 이동이 용이하며 집에서도 다양한 장소에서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윈도우 11 홈 정품이 탑재되어 있어 별도의 설치 없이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디자인은 세련된 실버 색상으로 고급스러움을 더하며 라운드 엣지 처리로 깔끔한 인상을 줍니다. 배터리 수명도 길고 충전 속도도 빠르기 때문에 학생이나 재택근무를 하는 분들에게 특히 추천할 만합니다.
Artlist.io.
이처럼 LG전자 2024 울트라 PC15는 실사용 만족도가 높고 가격 대비 뛰어난 성능을 제공하여 소비자들에게 큰 사랑을 받을 것입니다. 지금 바로 이 노트북으로 새로운 경험을 시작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